안녕하세요, 나경코치입니다. 오늘은 쉐이크 먹는 영상을 한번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남기기에 앞서서 제가 어떻게 쉐이크를 먹게 되었는지 짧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군인이었던 저희 언니가 식습관이 좀 엉망이 되기 시작을 해서 살이 막 찌기 시작을 해가지고 어떤 다이어트를 해볼까 고민하고 있을 때 허벌라이프 다이어트를 만나게 되었고요. 잘 챙겨 먹었더니 팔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을 하고 되게 예쁜 모습으로 나타난 거예요. 제가 기억한 저희 언니의 모습은 조금 통통하고 조금 이렇게 체격이 있었던 모습이었는데 되게 날씬한 모습으로 나타나서 제가 조금 깜짝 놀랐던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제가 저도 승무원 준비를 계속하고 있어가지고 몸매 관리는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그래서 저희 언니가 저에게도 전달을 해주었고 저도 잘 사용을 해서 지금은 제 나이, 제 키, 제 몸무게에 맞는 근육량도 많이 가지게 되고 체지방률도 감량에 성공을 하면서 아침 식사로 쉐이크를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언니는 오 년째 아침 식사로 먹고 있고요. 저는 사 년째 아침으로 쉐이크를 매일매일 먹고 있습니다. 단백질 시장이 정말 많이 커져 있더라고요. 최근에 올리브영 갔는데도 단백질 쉐이크를 판매하고 있고 친구들이랑 프랜차이즈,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를 갔는데도 거기에서도 단백질 쉐이크를 판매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아, 단백질 쉐이크가 정말 큰 시장이 되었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네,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저희 쉐이크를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이미 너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저희 허벌라이프 쉐이크는 전 세계 일 등 식사 대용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두 자매 그리고 뭐 부모님, 지인, 딸까지, 사랑하는 이제 돌에 안 든 딸까지도 이유식으로 먹이, 먹고 있을 만큼 네, 그만큼 신뢰할 만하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매일매일 아침마다 먹고 있습니다. 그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쉐이크 어떻게 먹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저희 쉐이크는 물에 타 드시면 돼요. 두유나 우유에 타서 먹어도 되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타서 드셔도 되는데 감량을 원하신다면 우유와 두유에도 칼로리가 있기 때문에 물에 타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뜨거운 물이 아니라 정수나 찬물에 타서 드시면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한번 타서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요렇게 쉐이커가 따로 있어요. 쉐이크를 구매하시면 저는 요 쉐이크를 함께 커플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맛있게 드시면 되고 저는 미리 물을 요만큼 따라 놓았어요. 물 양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한 삼백오십에서 사백 밀리리터 정도로 드시면은 아마 적당하실 거거든요. 이렇게 물을 떨어놨고 쉐이크 두 스푼을 넣으면 됩니다. 두 스푼 기준으로 했을 때 단백질 구 그램이 들어있거든요. 제가 먹던 건데 저는 딸기 맛을 요즘에 최애 맛으로 먹고 있습니다. 어, 저희 쉐이크는 일곱 가지 맛이 있고요. 저 제가 처음에 허벌라이프 쉐이크를 만났는데 쿠키 맛 쉐이크를 먹었더니 제가 위장 기능이 조금 약해서 느끼하더라고요. 그래서 민트파거든요. 제가 민초파? 그래가지고 민트 맛 쉐이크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민트 맛으로 먹기 시작을 해서 조금 조금씩 위장 기능도 개선이 되고 하면서 이제 딸기 맛을 먹고 있습니다. 저는 딸기 맛, 언니도 딸기 맛, 저희 부모님이랑 이모들은 커피 맛, 제 막내 동생은 쿠키 맛, 그리고 조카는 바닐라 맛으로 이렇게 먹고 있어요. 맛이 다양해가지고 사 년째 먹어도 질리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스푼이 안에 있어가지고 쉐이크를 두 스푼 넣었습니다. 쉐이크를 갈아서 먹으면 사실 더 맛있어요. 제가 운영하는 센터에 오시는 고객님들께는 제가 얼음이랑 쉐이크 넣어가지고 갈아서 드리는데 진짜 맛있다고 하시거든요. 어, 생각보다 너무 맛있다. 이거 먹으러 운동 안 하고 이거 먹으러 와야 되겠다 <laughs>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맛있고 이렇게 두 스푼 넣고 귀찮다, 갈아 먹는 게 귀찮다 하실 때는 두 스푼 넣고 흔들어가지고 먹으면 끝나요. 삼 분 만에 끝나는 아침 식사입니다. 저는 아침에는 무조건 쉐이크로 먹고 점, 나머지 두 끼는 제가 먹고 싶은 거 조절해서 먹고, 그리고 가끔은 맛있는 거 먹고 가끔은 좀 클린한 식단으로 먹으면서 지금 사 년째 감량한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저는 다 먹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찌꺼기가 조금 남아있는데 제가 영상을 찍는다고 세게 못 흔들어가지고 남아있거든요. 고객님들은 잘 흔드시면서 드시면은 찌꺼기 남는 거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다이어트 하실 때 이 쉐이크를 먹는 사람마다 키와 몸무게가 다 다르기 때문에 먹는 방법이나 횟수, 비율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와 같은 코치한테 제대로 관리를 받으면서 드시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쨌든 쉐이크 한 통도 우리가 돈 주고 구매를 하는 거잖아요. 돈 주고 샀으니까 결과를 가장 좋게 봐야 되니까 꼭 제대로 관리를 받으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거나 있으시면은 아래 링크를 걸어둘 거예요. 그쪽으로 문의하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해주시면 되고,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